어? 뭐야? 언제? 반갑습니다. 오늘은 영상을 제대로 올리기로 하고 마음을 먹고 올리는 걸 두 번째 영상입니다. 지금 바로 퇴근을 하고 바로 시작을 하게 됩니다. 어, 퇴근을 하고 들어오자마자 바로 자리에 앉아서 지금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오늘은 이십사 년 구월 이십삼 일 월요일 어, 저녁 여섯 시 이십오 분입니다.
제가 오늘 차를 움직이면서 이런저런 많은 생각들이 났었습니다. 오늘은 깨끗이 꾸미고 예쁘게 최대한 차려입고 깔끔하게 차려입고 사업, 부족한 사업 부분에 대해 사업 구상도 좀 할 겸 조용한 카페를 찾아 나섰습니다. 대저에 있는, 아니 강서구에 있는 오른이란 카페에서 커피랑 파스타를 시켜놓고 어, 업무 마무리도 보고 톡도 보내고 전화도 하고 업무를 하고 마치고 퇴근을 하였습니다. 퇴근을 하고 조금 이따 영상이 끝나고 나면 발 마사지 예약을 해서 발 마사지 음, 받으러 갈 예정입니다. 아, 잠시만요. 발 마사지 예약부터 해놓고 올게요. 일곱 시. 일곱 시 반쯤 발 마사지 됩니까? 여덟 시 십 분. 네. 일단 여덟 시 십 분 가보시죠. 네.
네, 발 마사지 예약을 하고 왔습니다. 어, 여덟 시 사십 분, 최고 빠른 시간이 여덟 시 사십 분이랍니다. 어, 요즘 발 마사지가 굉장히 인기가 좋아요. 그래서 예약을 하지 않으면 할 수도 없고 잘 예약 잡기도 쉽지가 않아요. 어, 제가 또 오늘 같은 경우는 중요한 약속이 있었습니다. 그 약속을, 어, 깨트리지 못해서 또 더 중요한, 어, 시간을 또 참석을 못한 하루였기도 합니다. 어, 사실 가고 싶은 생각이 없기도 했었고, 하여튼 마음의 조율을 위해서 오늘은, 음, 중요한 약속도 미팅도 펑크가 나고 이렇게 되었습니다. 어, 일단 사람이 살아가는 데서 오늘 제가 느낀 게 마음이 굉장히 편안함을 느꼈습니다. 그거는 뭐냐면 결국 최고의 행복은 마음의 편안함이었습니다. 그래서 그 편안함을 느끼면서 어떤 때는 편안하고 싶어도 쓸데없는 생각이 나를 너무 괴롭히고 마음을 그게 했는데 결론은 그게 좋아진 게 책이었습니다. 책 속에서 책 속의 말 한마디가 나의 마음을 편안하게 만들어 주었습니다. 그래서 모든 것은 내 마음 안에 있는 것 같습니다. 어, 그 마음을 움직이는 게 저는 책이었고, 결국, 어, 얼마 전 많이 머리를 괴롭혔던, 마음을 괴롭혔던, 몸을 괴롭혔던 것들이 책 속의 글 한마디로, 음, 많이 편안해진 걸 제가 느끼면서 역시 모든 것은 누군가의 조언에, 글자의 조언이든 마음의 조언이든 뭔가 조언에 의해서 내 마음이 움직여야만, 어, 모든 것이 된다는 걸 오늘 새삼 느끼면서, 음, 오늘 하루는 다른 때 같으면 오늘 같은 상황이면 굉장히 마음이 불편했을 건데 오늘은 의외로 마음이 참 편안하게 잘 다녔습니다. 어, 마음의 평안이 최고라는 걸. 데일 카네기의 나의 관리론에 보면 누군가의 감사함을 느끼기만 하면 되지 누구한테 감사함을 받으려고 하지 말라고 말하는 글이 있었습니다. 그게 뭐냐, 배은망덕이라는 말이 있잖아요. 그죠? 배은망덕은 내가 베풀어 줬는데 베풀어 줌에 대한 감사함을 못 느끼는 데에서 오는 분노 같은 거죠. 배은망덕. 제가 근래에 배은망덕에 대해서 너무 화가 났었어요. 근데 어느 책을 하, 한 줄을 읽으면서 제가 마음이 많을, 많이 비우게 되면서 마음이 편안해졌습니다. 그 책 속에 뭐였냐면 내가 무언가를 상대에게 하면서 감사함을 바라고 무언가를 하면 나에게 고통이 온다고 돼 있었고, 어, 또 여러 가지 말들 중에 하나님이 예수가 나병 환자촌에서 눈먼 장님들을 눈을 뜨게, 열 명을 눈을 뜨게 해주었답니다. 근데 그 중에서 아무도 고맙다는 소리 안 하고 딱 한 사람만이 고맙다고 얘기를 했답니다. 그러면서 그렇게 예수도 수많은 일을 하고 나서도 감사하다는, 고맙다고 감사하다는 인사를 한 명에게 뿐이 안 받는데 어떻게 예수보다 더한 걸 바라고 있느냐는 내용에 제가 <laughs> 많은 걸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그래, 맞다. 내가 뭘 한 게 있다고 감사함을 모르는 것에 대해서 이렇게 분노를 느끼고 있나, 이 생각이 들면서, 아하, 감사가 네, 내가 베푸는 것 그 자체로 감사로 여겨야 되겠다는 걸 제가 느끼면서 마음을 많이 툴툴 털게 되었습니다. 털게 되면서 누구에게나 감사함을, 그 누군가가 상대가 감사함을 느낀다는 것은 사람이 되었다고 판단을 하면 될 것 같아요. 예수가 열 명의 장님에게 눈을 뜨게 해준데 한 사람만 감사하다고 하고 다른 아홉 명은 다 떠나버렸대요. 눈이 뜨였으니까, 보이니까 감사함은 뒤로 제끼고 그냥 자기 좋다고 막 떠나버린 거예요. 감사함도 잊어버리고 감사하는 인사를 하고 떠나야 예의잖아요. 그죠? 근데 그 얘기를 내가 그 책의 글을 읽으면서 그래 맞다. 다들 이렇구나. 그러면서 이제는 베푸는, 도와준, 아니면 내가 감사함을 받아야 할 만큼 무언가를 베푸는 부분에 대해서는 절대 감사함을 받을 생각조차를 아예 말아야 되겠다. 베푸는 그 자체가 감사함이라는 걸 제가 마음에 새겼습니다. 그걸 새기고 나서부터는 홀가분해졌고, 누구에게나 성향이라는 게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성향에 맞추어서 대하면 되겠다. 내가 해주는 건 해주고 더 이상 바라지는 말고, 해줬는데 돌아오지 않는 게 있다면 내가 보이는 그 사람의 성향이다. 내가 보는 그 사람의 온도다. 하고 생각을 하면 될 것 같았습니다. 그래서 고집이 센 사람은 고집이 센 대로, 자기 잘난 맛에 하는 거는 자기 잘난 맛대로 놓아두면 될 것 같아요. 놓아두면 되고, 어, 지켜보면 될 것 같고, 그대로 바라보면 될 것 같고, 어, 내가 꼭 간섭을 해야 될 부분이 있다면 그것마저도 간섭을 하지 말고 한 발 뒤로 물러서서 관찰자로 오히려 가는 게 더 낫지 않을까. 아니, 낫, 낫다는 걸 제가 체념을 하면서 이제 터득을 하게 되면서 깨달음을 받게 된 거죠.
깨달음을 받게 되면서 지금 제가 운영하고 있는 자그마한 회사에 지금 사람을 한 사람 구해야 되는데 어, 구할 만한 마땅한 사람이 없습니다. 왜냐하면 금전적인 돈과 관련돼 있기 때문에 돈과 관련되지 않아도 마음의 상처를 주고 고마운, 고마운 것도 모르고 감사함도 모르는데 어, 금전적인 부분은 더 이제 개입이 되면 많은 마찰이 생길 것 같, 같았습니다. 그래서 생각해낸 게 어, 저희 작은 아들을 생각을 했는데 음, 하게 될 때는 뭐 과연 뭐 승낙을 할지는 모르겠지만 승낙을 해줬으면 고맙겠는데 승낙을 안 하면 제가 우선에 맡아야 되고 일단 작은 아이에게 맡기고 싶은 게 제 마음입니다. 제 마음을 팍팍 밀어서 걔 마음속에 갔으면 좋겠습니다. 아, 제가 오늘 하루를 있으면서 며칠 동안 언니네도 갔다 오고 갔다 오면서 아 참 재미난 얘기 또 하나의 깨달음은 뭐였냐면 토요일 언니네 집에 가서 하룻밤 자고 오는데 토요일 가서 자고 아침에 일어나서 각자 볼일 보러 이제 어, 움직이기로 하고 저는 제 나름대로 다 나가고 나서 제가 제일 마지막에 언니 집에서 나오면서 문을 현관문을 탁 닫고 돌아서는 순간 제가 아차 실수 휴대폰을 안 갖고 나오게 된 겁니다. 여러분 요즘 세상에 휴대폰이 없으니까 아무것도 할 수가 없었습니다. 아차 싶었지만은 제가 현관 비밀번호도 모르고 문을 열 수도 없고 휴대폰에 모든 것이 저장되어 있기 때문에 어떻게 할 방법이 없었습니다. 지나가는 사람 전화번호를 받아가 누구한테 전화를 걸고 싶어도 전화번호 모든 것이 휴대폰 안에 다 저장이 되어 있었어요. 와, 특별한 답이 없습니다. 왜냐? 언니가 나가서 볼일을 다 보고 집에 더, 들어올 때까지 기다리는 수밖에 없었습니다. 제가 집에 김해로 올 수도 없었습니다. 왜냐? 휴대폰이 없으니 내비게이션을 틀 수가 없었습니다. 내비게이션을 틀 수 없으면 집에도 올 수가 없는 거예요. 길을 모르니까. 와, 제가 완전 뻥쳤습니다. 아무것도 할 수가 없었습니다. 지금은요, 최고의 필요함이 휴대폰이었습니다. 휴대폰만 있으면 모든 게 다 되는데 휴대폰이 없으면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세상에 제가 지금 살고 있다는 거죠.
휴대폰이 올 때 기다리는데 언니와 제가 집을 나온 지가 어, 열한 시쯤 되거든요. 언니는 열 시쯤 나갔습니다. 그러면 열한 시부터 계속 차 안에서 기다리는 수밖에 없었습니다. 차 키는 있었습니다. 기다리고 기다리고 기다려도 한 시간이 지나고 두 시간이 지나고 네 시간이 지나고 여섯 시간이 지나고 일곱 시간이 지나고 여덟 시간이 지나도 오지를 않았습니다. 아홉 시간이 지나도 오지를 않았습니다. 와, 이렇게 만약에 밤을 새고 들어올 경우에는 제가 어디서 자야 할지도 모르겠고 아무것도 없으니까 카드도 전부 다 폰에 다 입력이 되어 있었거든요. 아무것도 할 수 없어요. 시동을 켜고 운전을, 차를 운행할 수밖에 없는데 차를 운행해가 갈 수가 없었어요. 내가 나갔다 하면 다시 이 자리를 찾아올 수가 없, 없겠다라는 게 공포로 왔기 때문에 움직일 수도 없었습니다. 오롯이 차 안에서 집 주위를 맴맴 돌면서 하면 올까 하면 올까 오긴 할까 올까 올까 사람 지나갈 때마다 차 지나갈 때마다 택시, 택시 지나갈 때마다 내내 기다렸습니다. 기다리다가 드디어 왔는데 택시가 하나 되면서 택시에서 언니가 내렸습니다. 그때가 제가 열 시간을 기다렸습니다. 열 시간을 기다리고 내 앞에 나타난 언니가 어떻게 그렇게 반가운지 화도 나지 않았습니다. 그러면서 이런 상황을 얘기를 하니까 언니도 기가 차 죽는 거예요. 어머나 어머나 무슨 일이 이런 세상에 무슨 이런 일이 이런 일이 이런 일이. 근데 아무도 어떻게 할 방법이 없었습니다. 제가 잘못한 거고. 그래서 제가 그때 그날 깨달은 게 뭐냐. 휴대폰에 없으면 아무것도 안 되니까 중요한 휴대, 휴, 휴대폰 번호를 몇 개 정도는 차에도 적어놓고 가방에도 메모지에 적어가 다녀야 되겠다는 이걸 제가 깨달았습니다. 그렇게 깨닫고는 그래야만이 전화를 지나가는 사람, 제가 만일에 오늘 같은 어제 같은 상황이 생겼을 때도 지나가는 사람 휴대폰을 빌려서라도 전화를 내가 연결을 할 수가 있는데 전화번호마저 전혀 아무것도 모르니까 아무것도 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그날 바로 어, 제 가방 속에 있는 메모지에 아들과 언니와 여동생의 전화번호를 적었습니다. 적어놓고 차에도 메모지에 큰아들 휴대폰과 언니 휴대폰 번호와 여동생 휴대폰 번호를 따로 적어놨습니다. 그 언니 집 근처에 여동생 아파트가 있다는 건 아는데 그 모든 주소나 동호수가 아파트 이름까지 휴대폰에 다 저장되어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크게도 동생한테도 찾아갈 수가 없는 거예요. 모르니까. 그 옆에 있다는 대충 어느 정도에 있는데 아파트 이름도 모르겠고 어디로 가야 되는지 모르겠고 말만 들었거든요. 필요하면 휴대폰 열어가 가면 되니까. 그래서 지금 현 시점에는 휴대폰이 없으면 아무것도 되지 않는다. 또 제가 내린 결론은 차가 없어도 차키가 없어도 아무것도 없어도 휴대폰만 있으면 모든 게 다 되는 세상이 되어버린 거예요. 제가 근 이십칠 년 전에, 이십오 년 전, 이십칠 년 전쯤에 암웨이를 하면서 그때 제가 무엇을 정보를 들었냐면 앞으로 이십오 년, 이십 년쯤 되면 휴대폰으로 모든 것을 다 이루는 유비쿼터스 시대가 온다고 했어요. 그때는 부식가게에 콩나물이랑 두부, 상추 같은 걸 전부 다 배달을 시켜서 먹을 수가 있대요. 배달을 시켜서 집에서 받아가 시장을 안 봐도 된대요. 짜장면을 배달해 먹을 수 있고 모든 걸 다 배달해 먹을 수 있대요. 전혀 상상을 못했습니다. 설마 설마 했거든요. 근데 지금 전부 다 휴대폰으로 모든 것이 현관문 앞에까지 다 갖다 주잖아요. 상치며 뭐 토마토며 쌀이며 물이며 모든 것을 현관문 앞에까지 갖다 주잖아요. 짜장면 배달은 당연한 거고. 그런 이런 세상에 내가 부인한다고 해서 오지 않는 게 아니라 결국은 그 시대는 온다. 그런 시대가 오는 걸 내가 먼저 알았을 때는 이제는 먼저 알은 놈이 장땡이다. 제가 이런 생각을 하면서 그 휴대폰으로 많은 깨달음을 제가 받게 되었습니다. 자, 오늘은 제가 나의 관리론 중에서 최고로 중요하게 생각하는 자세, 태도, 복장. 그게 최고의 이미지라는 거거든요. 저는 한 번은 씻고 나갈 때 최고, 제가 할 수 있는 나의 모습을 최고로 가꾸는 게 제 모습이에요. 제가 할 일이에요. 그리고 제가 갖고 있는 옷 중에 최고로 새 옷과 최고로 깔끔한 옷을 깔끔하게 입고 가요. 최고로 새 옷을 깔끔하게 입고 나가요. 오늘은 제 복장이 이렇습니다. 자, 쓰리피스에 바지에 이런 복장으로 나갔습니다. 누굴 만나든 만나지 않든 복장이든 자세, 태도, 모습을 완벽하게 하고 나갔을 때, 나가서 움직임에 의해서 누군가를 본의 아니게 만났을 때는 이미 준비된 상태이기 때문에 굉장히 큰 효과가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준비가 약속이 있으면 더 준비를 해야 되고, 약속이 없더라도 기본이 최고의 복장, 최고의 자세, 최고의 모습이라고 늘 말해오고 늘 생각에 있고 늘 그렇게 하고 있고 하려고 노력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최고의 모습으로 가서 나갈 때 최고의 모습으로 가면 우선에 제일 먼저 기분이 좋은 게 제 자신이잖아요. 그죠? 그래서 최고의 모습으로 나가면서 최고로 기분 좋게 나갔다 왔습니다. 나갔다 오면서 음, 나의 마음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것. 멋진 모습으로, 멋진 마음으로, 어, 멋진 모습으로 나가니까 기분이 좋았고, 기분 좋은 마음으로 일을 하다가 오니까 마음이 평온했고, 음, 좋은 결과가 나오게 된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그래서 지금 오늘의 결과는 그렇고, 지금 더 중요한 건 지금 오늘 마음속에 늘 느낀 게, 어, 다이어트 무조건 해야 되겠다. 다이어트 무조건 해야 되겠다. 다이어트는 최고의 성형이죠. 그죠? 삼천만 원 이상의 성형을 한 게 다이어트라고 했죠. 많이도 말고 오 킬로그램만 빼자. 진짜 오 킬로그램 이거를 내가 못 빼면 내 관리가 안 되는 거거든요. 지금 정확하게 육십일 킬로그램 나갑니다. 오 킬로그램 빼면 오십육 킬로그램 나가는 거죠. 자, 오십육 킬로그램, 오십오 킬로그램, 오십육 킬로그램 점만 나가게 하자. 그런 다음 그 오십육 킬로그램가 자리가 잡혔을 때 그 모습 상태에서 또 일, 이 킬로그램 더 빼는 걸로 들어가도록 해야 되겠다. 이 마음을 또 다심을, 다심을, 다심을 또 했습니다. 왜? 다이어트는 한 만큼 예쁘니까요. 다이어트는 한 만큼 멋지니까요. 다이어트는 한 만큼 옷 맵시가 나거든요. 지금 이제 내가 옷을 입는 게 육십육으로 입고 있습니다. 원래는 사사반 오였습니다. 자, 오 킬로그램 정도 빼면 오 정도는 입게 돼요. 근데 조금, 조금, 조금 살짝 끼는 오를 입게 돼요. 그러면 오십육 킬로그램에서 이, 삼 킬로그램만 딱 더 빼면 오가 딱 맞습니다. 모든 오가 다 제 옷이에요. 그래서 오까지, 오십육 킬로그램까지 다이어트를 하겠습니다. 다이어트를 해야 됩니다. 다이어트를 꼭 해내는 내 모습으로 다시 영상을 찍는 걸로 하겠습니다. 지금 발 마사지 예약이 여덟 시 사십 분이 제일 빠른 시간이라서 여덟 시 사십 분에 발 마사지가 잡혀있고 지금 시간이 여섯 시 사십칠 분이네요. 일곱 시 사십칠 분, 두 시간 지금 남았는데 두 시간 남은 동안, 어, 집 정리랑 책 잠시 읽고 오늘의 하루를 노트북에 일기장처럼 하루를 마무리하는 걸로, 어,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멋진 하루였고 오늘도 멋지게 파이팅 했습니다. 늘 항상 한결같은 파이팅 입니다. 나는 할 수 있다. 조분식이 너는 분명히 해낸다. 네가 바라는 무언가는 정확하게 해낸다. 왜냐? 내가 원하기 때문에 꼭 해낸다. 그리고 나이 팔십칠 세가 될 때까지 꾸준히 무언가를, 무언가를 계속해서 무언가가 되는 팔십칠 세가 될 것이다. 그래서 오늘도 그날을 위해 파이팅! 빵빵!